최고시설 최대 규모 성주읍 주택단지 지금 시작합니다. 오늘은 성주읍 전원주택 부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약 50에서 60세대 정도 들어올 수 있게 개발 및 허가, 토목까지 다 해놨고, 전기도 이렇게 밑으로 지나가게 돼 있고, 수도 및 오폐수까지 다 해놨습니다. 그리고 원하시는 분은 이렇게 집까지 시공사 연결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. 길은 차 두 대 정도 이렇게 원활하게 들어올 수 있게 해놨고, 자, 뒤쪽은 아직까지 새로 개발해서 분양 받으실 분 찾고 있고, 앞쪽에는 이렇게 많은 집들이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이렇게.